안녕하십니까, 아폴로입니다. 오늘은 저기 북가주 Monterey Lover's Point, LA에서 차로 약 6시간 정도 되죠. 북가주니까. 저는 처음 오는 포인트인데 여기가 대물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회원들 7명과 함께 한번 왔는데요. 춥습니다. 지금 50도 미만, 좀 춥고요. 근데 공기는 확실히 깨끗하네요. 풍경도 좋고 아침 일찍이라 그런지. 자, 회원들 한 분씩 다 자리 잡고 있고요. 바위가 험하네요. 깨끗하고 예쁘긴 한데요. 저도 포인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수심은 대략 7, 8m 나오고요. 높이가 상당합니다. 뜰채 6m짜리를 펼쳐봤는데 잘 안 달아요. 고기를 걸게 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꼭 마치 한국의 원도권의 갯바위 온 것처럼 참 오랜만에 이런 느낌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걸었습니다. 뭔가요? 오, 힘 좋습니다. 뭘까요? 뱅일까요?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오, 뱅에네요. 뱅에입니다. 뱅에 아닌가요? 뜰채가 드롭봉을 해볼게요. 와, 이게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첫수 했네요. 이게 뭐죠? 예쁘네요. 줄무늬도 예쁘고. 첫 곡입니다. 방에 우자 나온다 그러니까 잡을 수 있도록 해볼게요. 뭔가요? 똑같은 건가? 예.
같이 하시는 분한테 여쭤봤더니 뱅순이라고 그러네요. 퍼치과래요. 맛이 없답니다. <laughs> 아까 잡은 건 놔줬는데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 참 예쁘죠? 일단 공기가 좋습니다. 저기 멀리 회원 한분 또 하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똑같은 건가요? 뱅순이. 오, 이건 힘이 셉니다. 오, 힘이 좋아요. 뱅에 같은데요. 얼굴, 똑같습니다. 뱅순이 드롭봉 할까요? 와우, 안 올라오네요. 아, 겨우 드롭봉으로 대물이 나온다 해가지고 2.225대, 그리고 4호 원줄, 3호 목줄입니다. 5자 대비 사이즈는 좋네요. 뱅에였으면 좋을 텐데. 반탄류가 센 편입니다. 잠기는데 입질은 아니고. 예, 맞습니다. 같은 애인가요? 뱅순이 작아요. Oh my god. 네 마리째? 예쁘긴 한데요. 색깔이 예뻐요.
놔주겠습니다. 자, 캐스팅 이후에는 이 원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낚싯대는 항상 찌의 방향에 맞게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고 이 원줄이 알파벳 C자를 그려야 됩니다. U자를 그리게 되면은 챔질했을 경우에 전달이 안 되죠. 그리고 조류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줄을 풀어주고 감아주고 하는 편한 낚시는 아닙니다. 하지만 재밌어요. 스릴 있고, 그리고 기다림이 찌를 보고 있기 때문에 바닥 낚시하고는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매료된다고 그러죠. 찌의 움직임에 기대감. 자, 뱅순이 4마리 잡았는데 오늘 목표는 뱅에 5자. 하지만 지금으로 봐선 날물이기 때문에 장담할 수는 없지만 처음 와본 포인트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왔습니다. 뱅에이길 바라지만 글쎄요, 지금 얕아요. 역시나 뱅순입니다. 이것도 들었고 똑같죠? 5마리. 햇빛을 받으니까 참 예뻐요. 도미과인데 맛은 되게 없다고 그러네요. <laughs> 손맛을 안겨줘서 고맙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똑같네요. 뱅순이. 뱅에는 안 보입니다. 아직까지. 사이즈도 별로 안 크고. 지금 6마리째인가요? 지금 계속 캐스팅을 하게 되면 지금 바로 저곳에서 찌가 머물고 멈춥니다. 먼 바다에서 미는 조류와 그리고 이 여 사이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물들이 미는 조류와 함께 저기서 맴돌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아무래도 부유물이 많기 때문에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타겟이 뱅에돔인데 뱅에돔이 아닌 그런 고기가 나온다는 게 조금 불만스럽습니다. 일단 예, 똑같죠? 7마리째인데 드롭봉 하겠습니다.
네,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32, 3? 좀 아쉽네요. 포인트는 저기가 맞아요. 모든 도는 조류, 미는 조류, 그리고 빠져나오는 반탄류 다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좋은 포인트인데 타겟 고기인 뱅에돔이 없네요. 해달이에요, 해달. 저 거품 사이로 혹시 보이시나요? 누워서 먹이 배에 올려놓고 귀엽네요. 해달이 큰데? 뭐 경치는 좋습니다. 뱅에가 안 나와서 그렇지. 해달 먹이 활동하네요. 귀엽습니다. 일단은 볼까요?